새 하원의장 선출 투표를 일단 미루고 지명직 임시하원의장을 선출직으로 바꾼 후에 권한을 부여해 연방하원의 일부 업무를 재개시키는 방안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방안은 물러난 케빈 매카시 전 하원의장이 미리 지명해 새 하원의장 선출 업무로 제안된 패트릭 맥헨리 임시하원의장을 투표로 선출하고 권한을 부여해 마비된 하원의 일부 업무를 재개시키려는 겁니다. 즉 패트릭 맥헨리 임시 하원의장에 대해 하원 전체회의에서 과반의 지지로 공식 선출하게 되면은 하원을 다시 개원해 일부 시급한 현안들을 처리할 수 있게 권한을 부여한다는 방안입니다. 공화당 일부 하원의원들의 제안에 민주당의 하킴 제프리스 하원 대표가 수용 의사를 내비친 데 이어 공화당의 하원의장 후보로 지명된 짐 조단 하원 법사위원장도 지지할 뜻을 밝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만약 패트릭 맥헨리 임시 하원의장이 하원 전체회의 투표에서 공화민주양당 다수의 지지로 과반인 이백십칠 표 이상 얻게 되면은 권한이 제한된 지명직에서 보다 확대되는 선출직 임시 하원의장이 됩니다. 선출직 임시 하원의장이 되면 패트릭 맥헨리 의장은 하원 업무를 개시해 다급한 현안으로 떠오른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부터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천억 달러의 긴급 예산 패키지를 의회에 요청하며 여기에 공화당이 강하게 바라고 있는 이스라엘 지원과 반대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 그리고 국경안보 강화 예산까지 포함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임시 예산이 십일월 십칠일 끝나기 때문에 연방정부 셧다운을 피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또 다른 임시 예산 또는 연간 예산안을 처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패트릭 맥헨리 임시하원의장 선출안에 대해서도 공화당 하원이 분열되고 있어 또 다른 진통을 겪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화당 하원은 이백이십일 명 중에 정통보수파들인 스터디 커미티 소속이 백오십육 명이고 중도온건파인 거버넌스 그룹, 일명 화요일 그룹이 사십이 명, 보수강경파들의 모임인 프리덤 코커스 소속이 사십육 명으로 나뉘어 있는데 민주당에게 지나친 양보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반대 의견이 더 많은 것으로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이 촉박해지면 공화당 일부와 민주당 다수가 손잡고 패트릭 맥헨리 임시의장의 지위를 권한이 제한된 지명직에서 하원의 일부 업무를 개시할 권한으로 확대하는 선출직으로 바꾸는 방안을 채택하고 이스라엘 지원 패키지와 연방 셧다운 방지 예산부터 처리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